자, 한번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럼부터 오른손으로 하이햇이라는 악기를 여덟 번 칠 거예요. 여덟 번. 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어렵지 않죠? 발은 일하고 오에서 칠 거예요. 일, 오. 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Good! 이번에는 베이스. 베이스는 맨 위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칸을 잡으면 그게 G코드예요. G코드. 오늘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코드가 G코드. 여기를 잡고 오른손으로 여덟 번을 쳐줄 거예요. 여덟 번을 치려면 두 손가락을 이용해줘야 돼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오케이, 그거예요. 그대로 기다려주세요. 일렉기타 G코드 베이스하고 또, 똑같은데 하나, 둘, 세 번째 칸에 맨 첫 번째 줄. 네, 그걸 잡고 여덟 번을 피크로 쳐볼게요. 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건반. 건반 G코드는 여기다 써놨어요. 솔, 시, 레. 오른손으로 눌러줄까요? 네, 네 번 쳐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왼손으로 어딜 누르냐? 솔만 누를 거예요. 솔만. 자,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G코드 배운 걸 가지고 다 같이. 하나, 둘, 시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오케이. G코드를 배웠는데 오늘은 우리가 네 개 코드를 배울 거예요. G, D, E 마이너, C. 이번에는 D 코드. 자, 그럼 우리 G, D, E 마이너, C 네 개를 배웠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양은 주 이름 찬양 해보겠습니다.
찬양 나를 비추고 노래 주 찬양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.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나 외치리. 주의 이름을 찬양해. 주의 이름을, 오 주의 이름을 찬양해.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.